튀어나와서 반가워요. 보통 그 길을 가봤어요?
네.
좁아요?
엄청 좁아요.
아, 아, 하나 둘, 하나 둘,
에스컬레이터라고 <laughs> 생각하면 특히 그
아, 하나 둘,
내리막길이어가지고 오르막길이라
하나 둘, 아, 아.
거기가 클럽이랑 그런 데가 많아가지고 거기 다 주변에 몰렸던 것 같아요.
음,
그 아닌 데는 그나마 조금 걸을 수는 있다던데 거기가 유난히
맞아. 좁아서. 그리고 그게 뭐 출구랑 되게 가까워서 약간 지름길처럼 사람들이 다녀가지고.
음, 그러니까 얼마나 좁겠어.
응,
좁은데 사람 그렇게.
마이크가 꺼졌는데도 사운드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? 자체 마이크 라인 뺐죠, 아예?
네, 아예 뺐어요. 아예 뺐고,
근데 저 밑에 지금 음성 신호 바가 뭐가 자꾸 뜨는데?
응.
음, 이것도 마이크로 돼 있는데?
아래로 내려야 되나?
아, 잠깐, 설마 핀 마이크 켜져 있나?
이거 나 외부인데?
네. 아, 하나, 둘. 아, 핀 마이크 켜져 있나 보다.
미슈가 뭐야?
이슈.
아, 깜짝.
아닌데? 꺼져 있는데?
어?
하나, 둘. 네, 잘 들리네. 하나, 둘.
잘 들리네.
마이크를 점검 중입니다.
이거 아니야? 이 소린데?
발표자 마이크를 점검 중입니다.
이 소린데? 이게 외부
발표자
이 소리야?
마이크인데?
마이크를 점검 중입니다.
이거 오프할 수 있나?
그치, 이거 툭 치면은,
네.
음, 얘는 아니야.
이거 외부잖아.
응, 지금 얘 소리야.
이거 외부가 돼 있다는 건데?
이걸 아예 그럼 끄는 게, 이게 끄는 마이크.